안녕하세요, 임현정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 어묵볶음 하려고 준비했거든요. 6장으로 맛있는 어묵볶음, 네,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렇게 반 나누고요. 큰 것보다 이렇게 작게 써는 것도 또 나름 맛이 있더라고요. 고춧가루 한 스푼이거든요. 이제 이걸로 고추씨 기름 만들 거예요. 또 시중에 고추씨 기름 나와 있는 거 있죠? 그걸로 해도 되고요. 저는 없어서 이렇게 직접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열이 올라오잖아요. 열이 올라왔을 때 식용유를 좀 두르는 거예요. 열을 이제 가열이 되면 이게 살짝 식혔다가 고춧가루에다가 넣을 거예요. 살짝 가열이 됐거든요. 이때 끌 거예요. 뜨거울 때 넣으면 이 고춧가루가 까매지거든요. 지금이 딱 좋아요. 이제 버무릴 때 넣을 거예요. 불은요, 처음부터 세게 하면 야채들이 타니까 제일 약불에다가 야채를 먼저 볶을 거예요. 식용유 좀 넣고요. 진간장 3스푼 넣을게요. 미림은 2스푼만 넣을 거예요. 마늘도 수북이 1스푼, 후추. 그리고요, 설탕 대신에 저는 쌀 조청이 있어요. 그래서 쌀 조청 2스푼만 넣을게요. 네, 이렇게 끓잖아요. 이때 이제 대파하고 양파 넣고 먼저 볶을 거예요. 이제 어묵 넣겠습니다. 이게 너무 팍 퍼지면 식감이 덜하잖아요. 이게 좀 꼬들꼬들 촉촉하면서도 꼬들꼬들해야 식감이 있어서 입맛 살리는데 아주 딱이지 않겠어요? 그래서 불리지 않고 그냥 바로 볶아요. 근데 이때 아까 고추씨 기름 만들었죠? 그거 넣을 거예요. 아 좋다. 고추씨 기름 만드니까 확실히 풍미가 나는 것 같아요. 설탕 대신에 조청을 넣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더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데요. 고추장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반 스푼 정도. <laughs> 아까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어놨잖아요. 이거 넣고요. 또 매운 걸 싫어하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참기름하고 깨소금 넣을 거예요. 살짝 손으로 으깨서 같이 넣을 거예요. 그러면 더 고소해요. 맛을 볼게요. 양파하고 어묵. 맛있다. 달달하면서요. 끝맛이 매콤하면서요. 쫀득쫀득하고요. 역시 오뎅볶음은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또 만들어 잡수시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